아, 네. 그 덕소의 와부읍의 강변 해태 아파트 향후 전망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요.
네. 덕수 와곡이요?
와부읍에 있는 강변 해태 아파트.
아, 와부. 네, 강변 힐스테이트 아파트. 네, 해태 아파트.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지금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셨죠?
네, 상속을 받았어요.
네, 거주도 하고 계시고요.
거주는 안 해요. 그 전세를 놓는 게 나을지 아니면 매도를 하는 게 나을지 좀 향후 전망에 대해서 여쭤보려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 아파트 앞으로 어떻게 될지 향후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네, 수고 많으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강변 해태 아파트 제가 <laughs> 잘 모르는 곳인데요.
아, 네.
덕소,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덕소의 해태 아파트 요거 맞으신 거죠?
덕소요. 네, 네, 네.
예, 상속을 받으셨다 그랬습니다.
네.
예, 그러면 보유하신 지가 꽤 오래되신 거네요.
조금 되셨어요. 예.
상속자, 아, 그래요? 조금 되셨어요?
네.
자, 일단은 덕소라고 그랬고, 덕소가 남양주잖아요.
네.
네, 남양주 와부읍입니다.
네.
예, 와부읍에 여기 경의중앙선이 지나가고 있죠.
네.
예,
역하고 가깝고요.
네, 역하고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가깝고 또 아파트에서 이제 강이 보이고 그렇거든요.
예, 예, 강변이네요, 바로.
네, 네.
강변이고 제가 잠깐 보겠습니다. 강변 해태 아파트. 99년식이네요.
네, 네, 네.
예, 99년이고, 세대수가 309세대입니다.
네.
예, 위치는 한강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네.
강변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가격이 앞으로 많이 오를 거냐 오르지 않을 거냐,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전화를 주셨을 건데, 향후 가격 전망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보유하고 계시더라도 나쁘진 않은데, 만약에 저라면
아, 네, 네. 네.
매도를 할 것 같아요.
아, 네.
매도를 하고, 왜냐하면 매도를 하고 나서 만약에 보유자금이 확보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 아파트보다는 더 좋은 아파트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예, 저라면 이제 매도를 가급적이면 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예, 만약에 이 아파트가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우리 아파트가 재건축이나
네.
리모델링이나
네.
사업성이 좀 보인다, 이 사업성이 나온다 그러면 보유를 무조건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네. 네. 네.
예, 그런데 앞으로 서울 지역은 이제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보유를 무조건 하고, 그다음에 또 사업성도 굉장히 좀 나오거든요.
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가격이 원체 높아서. 자, 그런데 남양주 같은 경우는 아직도 좀 뒤로 후순위로 많이 밀린단 말입니다.
네.
아직 서울에 30년 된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일기 신도시도 아직 재건축 리모델링에 대한 바람이 아직 남아 있고요.
네.
그러면 이 두 개 정도의 이 갈망이 어느 정도 해소가 돼야지 그 외의 수도권 지역에 이제 재개발, 재건축 아니면 리모델링 이런 게 많이 바람이 불 텐데요.
네, 네. 네.
그러기까지 하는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된다는 거죠.
아, 네. 네.
아무래도 이 시간이 문제지 않습니까? 자, 제가 이 강변 해태 아파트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굉장히 살기에는 좋습니다.
예, 예. 네.
좋기 때문에 여기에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가급적이면 넘겨드리기를 바라겠고요.
네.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매도를 고민을 하시고, 만약에 매도를 하시면 가급적이면 서울 지역에
아, 네. 네. 네.
투자를 한번 고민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제가 굉장히 좋은 답변을 원래 드리는 편이고 드리고 싶은데요. 더 좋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실 것 같아서 예, 요 정도로 정리를 할까 싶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어느 시점에 매도하는 게 좋을까요?
매도는 언제든지 매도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예, 지금 점점 막 금방 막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예, 예. 그래서 앞으로도 좀 그렇게 될 확률이 좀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빠른 시간 안에 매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도 서울도 지금 막 그 전망이 안 좋아서 그걸 다시 투자하기에는 서울도 조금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이 기회인 겁니다.
네.
지금이 그래서 기회인 겁니다, 시청자님. 제가 그냥 간단하게 하나 말씀드릴게요.
아, 네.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서울이 많이 오르고 지금 현재 정체로 가는 분위기입니다.
네.
남양주의 아파트가 안 오르다가 많이 올랐어요. 급등을 했어요.
예.
그리고 서울하고 가까워졌습니다. 지금 현재.
네.
가까워진 상태예요. 예전 같으면 갭이 너무 컸기 때문에 서울을 쳐다보지도 못했어요.
네. 예. 예, 예.
그런데 지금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 갭이 줄어들어서 지금 서울을 바라볼 수가 있는 상황인 겁니다. 만약에 시청자님의 아파트가 매도가 된다면, 지금 서울의 아파트로 갈아타기에는, 하나 더 투자를 하기에는 적기라는 말입니다.
아, 아,
예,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매도를 권유를 드리는 겁니다. 예, 매도를 하시기 전에 꼭 세무사님하고 우리 세금에 대한 상담을 꼭 한번 받아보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진행드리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